QR 인식기 이야기. 서간 11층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손가락 한 번은 움직여야 한다. 그건 양쪽으로 나누어진 유리 왼쪽 벽에 있다. 병동서 그거 누르면 유리가 좌우로 열린다. 반대의 경우다. 다른 층에서 타고 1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내리면 일단은 갇힌 공간이다. 여기서 탈출하는 방법은 셋이다. 그 첫째는 직원이 사용하는 것으로 왼쪽에 있고, 그 둘째는 환자와 보호자용으로 가운데에 있으며, 그 마지막은 간호실에 도움을 요청하는 버튼이다. 입원하던 날에 왼쪽 손목에 어떤 게 걸렸는데 거기에 내 정보가 있다. 또 거기에 QR코드가 있는데 이걸 환자와 보호자용 센서에 대면 유리문이 열린다. 그러나 이게 잘 되지 않는다. 한 번에 저 문이 열린 적이 없다. 어떤 때는 서너 번을 위치를 바꿔도 인식이 안 된다. 이럴 때 복도에서 나를 먼저 보고 열어준 적이 많았다. 간호사와 조무사 그리고 간병인이 부탁하지 않았건만 친절하게 도운 것이다. 그래서 이 짜증이 나는 문제가 뭘까 하고 생각하던 중 사용문을 한번 읽었다. 핵심은 손목을 약 10cm 떨어뜨리라는 것이다. 그러나 그렇게 해도 안 되기는 마찬가지였다. 그러던 중 우연하게 이 골치가 아픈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았다. 한날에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11층으로 올라가는 중이었다. 두세 번 멈추면서 안이 꽉 찼다. 휠체어와 사람으로 말이다. 그 중에 11층 간병인이 있었다. 그녀와 몇 마디 할 때 QR코드가 있었다. 우리의 말을 들은 사람이 있었고 그가 끼어들었다. 환자복을 입은 그는 반듯하게 선 자세로 아무런 거추장스러운 것을 접지 않았다. 그가 손에 쥔 스마트폰 화면을 내 눈 가까이 대었다. 내가 본 것이 뭘까? 그건 QR코드다. 곧 그의 손목에 찬 걸 찍은 사진이었다. 그날 이후 엘리베이터에 내려 11층 서간 병동에 들어오는 게 해결되었다. 가끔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에게서 도움을 받기도 한다. 2023년 8월 14일 병실에서.